안녕하세요. 대영사주입니다. 연인으로 오랫동안 사귀었는데 과연 결혼으로 골인할 수 있을까? 잘생긴 미남 배우 정경호 씨, 또 수영 씨 두 사람의 사주 궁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단 연예인인 이 두 사람이 이렇게 팔 년 동안 오랜 기간 동안 헤어지지도 않고 이렇게 사귀어왔다. 이런 이유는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은 사주 구성에서 서로의 상생 기운이 좋습니다. 정경호 씨는 화의 기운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수영 씨한테 이렇게 화의 기운이 가득 찼어요. 그러면서 또 이렇게 정경호 씨 천을 기인 글자 세 글자가 이렇게 딱 있습니다. 그리고 수영 씨는 수의 기운이 필요한데 정경호 씨의 이렇게 충분한 수의 기운이 좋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또 천을 기인 글자가 있어서 또 서로가 상당히 좋은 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겁궁합이 찰떡궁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랫동안 연인으로 지냈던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궁합이 겁궁합이 좋다 해서 결혼하나? 그건 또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사주 분석을 해보자면 정경호 씨는 신월에 신묘일주로 태어났어요. 신앙합니다. 연애 식상 기운이 이렇게 발달을 해서 연예인으로서 좋은 그런 사주 구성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겁재가 많아요. 그래서 경쟁심 있고 또 호전적인 면도 있습니다. 이렇게 수의 기운이 이렇게 충분해서 또 이렇게 맑은 물속에 이렇게 보석의 형상으로 이렇게 태어났습니다. 신묘일주인데 신묘일주는 과정보다 결과를 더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구형입니다. 이렇게 편재를 깔고 있어요. 그래서 세속적인 성공으로 재물 번창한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리하고 예민한 그런 성정이지만 정이 많고 미남입니다. 신묘일주는 미남이 많아요. 자, 그리고 이 사주에서 이렇게 묘신기문, 묘신기문이 딱 있습니다. 이것은 운이 안 좋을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 그렇습니다. 그것은 뭐냐? 건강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리고 직업적으로 또 이성 문제, 갈등이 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정경호 씨는 이렇게 화의 기운이 쭉 이렇게 그동안에 왔어요. 그래서 좋았고요. 또 인묘진, 또 목화의 기운으로 또 이렇게 앞으로 흐릅니다. 그래서 앞으로 재물운이 더 좋아집니다. 앞날의 운이 좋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수영 씨는 인월에 태어난 병화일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지가 이렇게 온통 불바다예요. 그래서 신왕합니다. 건조하고 이렇게 뜨거운 이런 사주 구성이라서 수의 기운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서 천간에 이렇게 화생토, 토생금 합니다. 그래서 식신, 생재 해서 연예인으로서는 협조자가 있고 복이 있고 또 재정적 원조를 받는 그런 사주 구성이에요. 그러면서 이 사주가 병오 일주를 갖고 태어났는데 병오 일주가 대단한 일주입니다. 천상천하의 유아독존 그런 스타일이에요. 자유분방하고 낙천적이기도 하지만 비밀이 없고 영감 직감이 셉니다. 그리고 또 자존심이 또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 사주가 이렇게 양팔통 사주에서 어, 또 배우자궁이 또 양인이면서 간여지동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배우자는 이렇게 센 불길로 인해서 버티기가 힘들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수영 씨는 이렇게 조우로서 대단한 수운, 이렇게 필요한 수운이 와야 됩니다. 그런데 어려서부터 이렇게 대운에서 수운이 왔기 때문에 그동안 무난하고 좋았습니다. 그런데 어, 서른두 살부터 오는 이 갑술 대운 십 년이 대단히 안 좋습니다. 뭐가 안 좋나? 직업, 남자 운이 이때부터 끊깁니다. 자, 그러면 이 십 년 동안 안 좋은 대운에는 어떻게 액땜을 할 수 있을까? 연예계 은퇴하고 가정생활 충실히 하면은 십 년 대운 액땜이 됩니다. 그러면 십 년 지나고 나서는 이때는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사람 사주에서 과연 결혼을 할 수 있을까 보면은 수영씨 운으로서는 올 내년, 올하고 내년에 결혼하면 좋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 사주에서 서로가 배우자궁에서 불미함이 숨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복한 결혼으로 이어질지는 서로의 상당한 인내와 배려심으로 노력을 해야만 될 것입니다. 대영사주였어요.